코로나십구 대응 과정에서 세계적인 모범 사례로 평가받은 우리의 방역 대응을 전 세계 표준으로 만들기 위한 K-방역 쓰리티 국제표준화 추진 전략입니다. 즉, 검사 확진 테스트, 역학 추적과 같은 trace, 격리 치료의 treat에 이르는 감염병 대응 전 과정에 걸쳐 소위 삼 티 절차 기법 등을 K-방역 모델로 체계화하여 국제표준으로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는 첫째, 검사 확진 과정에서의 진단 기법, 선별 진료소 운영 시스템, 역학 추적 과정에서는 자가진단 시스템의 운영, 역학조사 지원 시스템, 그리고 격리 치료 과정에서는 생활치료센터의 운영, 의료자원 관리 등 총 열여덟 종을 대상으로 합니다. K-방역 모델의 국제표준화로 방역 선진국으로서의 우리의 국가 위상을 가일층 제고할 뿐만 아니라 방역 관련 산업과 기업의 글로벌 진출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